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도중에 옆구리 근육이, 옆구리 쪽이 너무 아픈 거예요.
표정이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옆이 조금 불편하고 뭔가 이렇게 아프다고 그래서 보니까 운전을 못 하겠다, 집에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자지러지더라고요.
WC 된 그 장로님이 계셔서 요로결석이라고 요로에 이게 그 관 쪽에 그 돌멩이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당회장님이 계시니까 당회장님 기도를 받고 치료받은 마음으로 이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바닥에 있으니까 이제 매트를 갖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막 부여잡고 그나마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엎드려 이렇게 있는 게 그나마 조금 덜 아팠대요.
눈물조차 안 나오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눈물조차 안 나왔었어요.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당회장님 이제 뵀을 때부터 통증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때는 걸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당회장님 뵙고 한 10m, 5m 정도 거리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좀 제가 걸어갈 수가 있었으니까 부축 없이.
깨끗함을 얻으라 빛의 말아.
아멘.
아버지 하나님 녹아버리더라도 썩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통증도 멎고 성령으로.
제가 당회장님을 딱 뵀는데 너무 죄송한 마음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당회장님 또 뵀을 때 제가 한 25년 정도 본교에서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항상 당회장님은 크고 너무 이제 멋있는 분으로 항상 제 마음에 각인이 돼 있었는데 그날은 제가 당회장님 뵙는 순간 너무 왜소해 보이시고 가장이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뭐 지위라든지 뭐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줬을 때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너무 당회장님이 뵈니까 너무 이렇게 눈물이 갑자기 났거든요. 그러면서 당회장님 그 기도를 받고 제가 너무 신앙생활 미지근하게 했습니다. 당회장님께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당회장님이 이제 저희가 이제 무릎 꿇고 있는데 제가 먼저 일어났어요. 저는 고통이 없으니까 기도받고 나기 전부터 고통이 없기 때문에 당회장님 기도를 받고 저는 일어났는데 당회장님이 못 일어나시는 거예요. 기력이 없으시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부축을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손을 너무 딱 대기가 너무 죄송스러워서 주변 분들이 당회장님 좀 일으켜 드렸거든요. 그래서 아픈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셨지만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기력이 없으신 분은 당회장님이시니까 마이너스 기력이신데도 저를 위해서 그렇게 몸을 낮추시고 기도해 주시고 자기 스스로도 이렇게 일어나시지 못하시는 그런 모습인데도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모습에 너무 목자의 사랑을 정말 크게 느꼈고요.
여러 컷이 성령의 불로 불로 받고 깨끗한.
네, 기도 받았으니까 그냥 또 풀리게 돼.
예.
허리도 편해 이제.
이게 요리 결석이 그렇게 아픈 건가요?
네, 엄청 아파요. 네, 칼로 째는 듯한 막.
그래도 등치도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통증을 못 이기는 거야?
이게 덩치가 엄청 아프니까 덩치고 뭐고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뜨겁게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당회장님 이제 기도 받고 이제 당회장님께 인사드리고 감사드리고 인사드리고 가족이랑 함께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걸어 나올 수 있었고요. 또 휠체어는 제 이제 둘째 아들이 저를 대신해서 <laughs> 예, 끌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통증은 전혀 없고요. 예, 그때 기도받은 거 다 치료받아서 지금은 잘 회복 다 했고요.
남편 집사님이 이제 옛날에는 기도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아서 그게 조금 마음으로는 항상 같이 하면 얼마나 좋을까. 또 이렇게 남편이 가장이 되면, 믿음의 가장이 되면 정말 편하고 그럴 텐데, 그래서 그게 항상 기도 제목이었고, 근데 이제 요즘에는 같이 가주니까 그것도 너무 꿈 같고 행복하고, 아빠가 이제 교회 가니까 같이 간다고. 그래서 애들도 좋아하고 저도 너무 좋고 그래요.
아빠 휠체어 타고 갔다가 갈 때는 네가 휠체어 끌고 갔잖아.
기억나, 세영아?
기억 안 나?
나.
어.
아빠 안 아프니까 어때?
좋아.
좋아요?
할렐루야.